세상에 이런 캠핑카가 또 있을까요? 전장을 달리던 자주포가 이젠 미래형 럭셔리 알브이로 변신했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이건 그냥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실제로 존재하는 콘셉트카 한화의 K nine RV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동하는 집, 달리는 요새, 살아 숨쉬는 기지 그 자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바로 그 차량. 한화가 만든 이 괴물 같은 캠핑카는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깨버립니다. 원래 군사용 자주포였던 케이 나인의 플랫폼을 바탕으로 제작된 이 알브이는 오프로드, 눈길, 사막, 그런 건 그냥 지나가는 길일 뿐입니다. 에나고어, 전장의 노하우를 그대로 물려받았으니까요. 튼튼함과 안정성은 말할 것도 없고 아무리 험한 지형도 문제없이 달릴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냥 튼튼한 캠핑카가 아니라 어디든 갈 수 있는 생활 공간입니다. 디자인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미래지향적인 곡선, 묵직한 군용 감성, 거대한 엘이디 전조등, 그리고 라이다 자율주행 센서까지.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에서 막 튀어나온 느낌이에요. 전면에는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운전 필요 따위는 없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올라가 있고 측면에는 버튼 하나로 확장되는 슬라이드 아웃 공간까지. 이건 차가 아니라 작은 집이에요. 아니, 작지도 않죠. 실내는 진짜 말문이 막힙니다. 원목 마감, 친환경 가죽 시트, 에이아이 기반 음성 제어 시스템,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이건 솔직히 고급 펜션보다 낫습니다. 전동 시트는 침대로 바뀌고 주방엔 인덕션, 스마트 오븐, 냉장고, 정수 시스템까지 풀세팅. 수납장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공간은 마법처럼 넓어집니다. 욕실이요. 캠핑카에서 기대도 안 했는데 럭인 진공식 수세 시스템의 온수샤워, 자동 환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진짜 오프그리드 여행이라고 해도 문제없습니다. 어디든 가서 살 수 있을 정도예요. Powertrain도 놀랍습니다. 전기와 수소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팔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 배출가스 없이 조용하게 달립니다. 그뿐인가요? 드론 이착륙 패드, 위성통신 안테나, 보안 감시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재난 대응, 특수 임무, 혹은 깊은 산속 탐사까지 다 가능합니다. 심지어 이 차량은 모듈식 구조로 되어 있어서 뒷부분만 바꾸면 완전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무인 탐사 드론 베이스 캠프, 이동 실험실, 의료 키트 모듈 등등.
어떤 상황이든 어떤 임무든 이 차량 하나면 다 커버됩니다. 군사, 원구, 응급 구조까지 다 가능하죠. 자, 그런데 궁금하죠. 한화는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요? 단순한 캠핑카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한화는 아예 새로운 시장을 보려고 합니다. 도시의 과밀화, 기후변화, 오프그리드 수요 증가. 미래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살기를 원할 겁니다. 이 알브이는 바로 그런 시대를 대비한 이동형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입니다. 지금은 콘셉트일 뿐이지만 상용화 가능성도 내부적으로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대중적인 모델은 아닐지 몰라도 특수 목적이나 하이엔드 시장에서 시범 운영될 가능성이 크죠. 이게 실제로 출시된다면 캠핑의 정의가 완전히 바뀔지도 몰라요. 이제 캠핑카가 아니라 움직이는 집, 아니 움직이는 기지가 되는 거죠. 한화의 기술력, 미래에 대한 비전, 그리고 상상력까지 집약된 이 콘셉트는 그냥 신제품 발표가 아닙니다. 새로운 시대의 선언이자 미래 라이프 스타일의 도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어디론가 떠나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살아가는 방식을 새롭게 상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바로 이 차량일지 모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미래 모빌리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상상력을 확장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놀라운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